동생 아니야?
뭐가 누가?
하.
저희 집 대문입니다. 대문 앞에서 지금 누군가가 빨간색으로 전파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동영상이 정확하게 찍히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응? 어디에서 쏘는지 제가 지금 집에 들어가는 찰나에 발견했는데 이거네요, 여기. 여기 이겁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 그리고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어? 이런 빛으로 해서 전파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이게 일반 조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일반 조명이 아닙니다. 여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저 오토바이인데 어둡게 했을 때는 그저 이렇게 나옵니다. 최대한 밝게 했을 때. 저 일반 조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음? 태양광 빛을 이용한 전파 공격입니다. 대한민국 비상입니다. 여기 주변에 보이시나요? 바닥에 반짝반짝거리고 난리가 났죠? 어? 여기 밑에 그 숫자 있죠? 번호판이 안